자, 오늘의 모드는 몹들 지능 향상 모드입니다. 자, 몬스터들이 이제 지능이 똑똑해졌어요. 예, 대가리가 똑똑해졌습니다. 이제 저보다 똑똑할 수 있어요. 예, 어려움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설정도 없어요. 예, 바로 들어갑니다. 그냥 야생하듯이 하겠습니다. 과연 몹들이 얼마나 똑똑해졌는지 내가 보기엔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. 아니, 똑똑해졌으면 근데 이런 소라고, 소하고 양도 좀 똑똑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소나 양도 실제로 쳐 때리면은 공격해요. 물어 뜯을 거 아니야. 어? 어? 아니, 지가 처맞고 있는 상황에서 가만히 도망만 다니냐고. 닭도 쫓아나. 어? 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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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나? 쪼아, 쪼아, 쫓잖아? 쪼, 쫓는다? 쪼았다. 쪼, 쫓는다. 쫓아나 맞는 건가? 아, 이상하네. 쪼, 쪼, 쪼잖아. 아, 쪼잖아 맞네. 쪼잖아. 어, 닭도 사람을 쪼잖아. 아, 맞네. 맞네. 아니, 설마 뭐 얼마나 똑똑해졌겠어. 어, 뭐야? 아니, 야, 니들이 어쩔 건데? 지능이 높아지면 어쩔 건데? 이 블럭이라도 캘 거야? 어? 뭐 활이라도 쏠 거야? 뭐 칼이라도 던질 거야? 어? 좋아. 애기 좀비야. 애기 좀비는 안 돼. 어, 돌아, 돌아왔네? 도망, 도망가는 게 낫지 않을까? 도망가는 게 낫지 않을까? 어. 아! 야! 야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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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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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블록을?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 뭐 하시는 거예요? 뭐 하시는 거예요? 아이씨. 아니, 근데 어려우면 그냥 어려워. 사실 맞잖아. 아니, 마크 어려우면 여러분들 님들도 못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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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잠깐만, 어? 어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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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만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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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아니, 잘못 봤나? 나, 나 방금 잘못 봤지? 아니, 아니야. 잠깐 있어봐. 아니, 잠깐만. 방금 스켈레톤이 가까이 다가가니까 활을 안 들고 때렸는데요? 주먹으로. <laughs> 저 죽방 때리던데요? 아니, <laughs> 저 스켈레톤, 저 엔더맨을 한번 쳐다보는 거야. 이불 속에서. 그럼 뭘 할 수 있지? 네가 뭘 할 수 있는데? 왜 이건 어렵냐? 어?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없어 이건?
아니, 얘 분명히 내가 아까 다가갔더니 아이 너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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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, 아, 이 새끼 뭐야? 아, 이 새끼 뭐야? 아니면 내가 블록 쌓고 올라가 볼까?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? 얘네들이 막 블록 진짜 쌓고 올라오나? 그건 아닐 것 같은데. 자, 자 어쩔 건데? 어, 쟤 왜 이렇게 대검 들고 있는 거지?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? <laughs> 캐봐 이거라도 한번 캐봐 한번. 음, 아까 캐던데 분명히. 이 새끼. 아니, 아니 새끼. 아니 잠깐만요. 아니 이게 저 안 돼요 쟤는. 아 쟤 안 돼. 아 쟤는 안 돼 진짜. 어? 해봐 빨리 뭐. 할 수 있는 게 없어? 아무것도 못하겠어? 내가 얘네들의 지능을 키워야 되는 모드야 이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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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뭐야 뭐 뭐 뭐 뭐 뭐야 네 명이 됐어 뭐야? 어? 어? 아, 뭐야 뭐야 뭐야? 아, 뭐야 왜 다섯 명 됐어 뭐야? 아, 뭐야 이거? 아, 점점 아, 아 이래서 몸이 더 생겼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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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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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왜? 올라탔다고? 뭘 올라타? 우연의 일치 아닐까? 그냥 겹쳐지니까 어떻게?
올라갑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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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? 어? 어, 잠깐만, 어? 좀비를 지들끼리 발판 삼아 올라간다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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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어? 어, 심상치 않은데? 어, 심상치 않은데? 아, 몇 마리야? 아, 몇 마리야? 아, 뭐! 그래봤자 뭘 할 수 있는데, 니들. 자, 어쩔 건데? 여기까지 올라올 거야, 니들이? 어, 오, 오, 어? 아니, 이게 집단지성 뭐지, 이거? 아니, 뇌를 넣었는데, 얘네? 오, 잘한다, 잘한다! 잘한다! 아니, 무슨 날개 달렸어, 얘네. 뭐 날아올려 하는데, 거의. 야, 아침 됐다, 됐다, 너네. <laughs> 야, 너네 큰일 났다! 아이고, 동 뜬다! 아이고, 큰일 났다! 아이고. 아이고!
얘들아, 너네들이 아프고 불타면은 저기 옆에 그늘 있잖아. 아, 여기 그늘 있잖아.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대기하고 있든가 이렇게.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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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점프를 뛰어 막, 어? 올라와. 이것만 똑똑해. 고수야, 파쿠르 고수야. 뭐야 이거? 오, 오, 뭐야? 얘들아, 미션 시간 얼마 안 남았어. 이제 해가 떠. 너네 이제 아웃이라고 이제. 아니 근데 올라온다는 것 자체가 웃기긴 하네. 잠깐만. 오, 오, 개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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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빨라. 거기 애기 좀비. 어, 어, 어. 실험 종료. 아니 석궁을 쓰는데요? 활쏘네? 아, 이거 이거였어? 이거 이거였니? 이, 이거. 어어어. 어, 저기 있다. 금 좋아하는 애. 공격 안 하네. 금은 친구예요. 우리는 모두 친구. 어? 자. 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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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검으로 때려요. 봤어? 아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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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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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이거. 혼자 부츠 신었어. 하나, 혼자 날개 달린 부츠 신었잖아. 이거 로켓 발사잖아. 근데 왜 못 때려, 근데 너. 뭐해, 점프하면 뭐해, 못 때리는데. 미안. 넌 점프 못해? 어? 넌 점프 못해? 어? 가끔 튕겨낸다 이건가? 어? 어? 어, 튕겨내긴 한다. 가끔. 뭐 확률이야? 어, 그러네. 뭐, 튕겨내네. 오, 튕겨내네. 오! 자, 이러고 이제 위험을 안 받으면 지가 쉬어를 한답니다.
이거 오래 걸릴 것 같네요. 오, 치유하네, 치유하네. 반짝반짝거리네. 그리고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치유하네. <laughs> 아니, 자가회복 미쳤네. 네가 바스티온이야? 어, 일단은 적혀있는 건 다 본 것 같아요. 물론 다 본 건 아닐 겁니다. 좀 더 업데이트가 많이 되고 좀 더 재밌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쌉 강화되면은 정말 무서운 모드가 될 것 같아요. 네, 생각보다 똑똑하지 않다. 내가 더 똑똑하다. 음, 운터가 더 똑똑하다. 음.